질의를 계속하겠습니다. 조진 우 의원님 질의하세요. 저는 이 국민들이 지켜보시는 가운데 민주당이 오만이 저는 진짜로 도를 넘어섰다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아무 근거 없이 지금 면책특권 인정된다라고 해서 공범이라는 소리 함부로 하시는데 그런 논리대로라면 그날 개엄 해제에 했을 때 현장이 없었던 민주당 의원들도 다 공범입니까? 그리고 그그 그 당시에 의사일정은 분명히 국회의장과 협의가 됐던 부분입니다 그런 논리대로라면 은뭐 북한에 800만불 보낼 때그 내용과 관련해서도 그걸 동조하고 있고 그걸 옹호하고 있는 민주당 의원님들도 다 공범입니까? 이런 식으로 지금 국정을 혼란에 맞고 안정을 시켜야 될 시기에 오히려 무분별한 의혹 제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유감을 표하고요 경제특권 없는 자리에서 그런 말씀 한번더 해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국무위원들과 관련해서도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에 보면 은 국무회의 제대로 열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또 국무위원들에 대해서는 왜 그걸 막지 못한다는 식으로 해서 단체로 사과를 시키고 탄핵소추하겠다고 또 겁박을 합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있는 국무위원들은 현재 우리나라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불철주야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. 그런데 함부로 그렇게 국무위원들 근거도 없이 모욕해가면서 어떻게 국정 운영을 안정시킬 수 있겠습니까? 국민들 보기에 진정성 있게 저는 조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헌법재판소에서 어제 헌법재판관 6명의 심리 변론이 가능하다라고 판단했는데 이게 재판관 회의에서 결론 내린 건가요? 그 몇, 얼마 전에 있었던 그 가처분 결정에 그러니까 따라서 그 결정 주체가 뭐예요? 누가 결정한 것입니까? 이 여섯 명이 가능하다라고 이번에 판단한 것은 뭐 헌법재판소장 대행이 결정한 것입니까? 아니면 뭐 재판관 회의에서 결정한 것입니까? 6인의 가처분 결정으로 결정이 된 겁니다. 그것은. 음. 근데 저는 이거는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은요. 하 이 헌법 23조 1항은 헌법재판관 7명의 출석으로 심리한다라고 명시적으로 규정이 돼 있어요. 이게 왜 7명으로 해놨냐면 헌법재판소는 이 정치적인 갈등을 해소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상권분립으로 구성하게 돼 있어요. 대통령 3명, 대법원장 3명, 국회 3명. 그렇기 때문에 7명으로 한다는 것은 그 상권분립의 주체가 각각 참여하라는 뜻입니다. 예를 들어 대통령 3명 대법원장 3명 그렇게만 추천한 재판관으로 해서는 이게 상권분립 형신이 그대로 재판을 구현될 수 없기 때문에 심리를 7명 이상으로 하도록 돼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 방금 말씀하셨던 이진수 방통위원장에 대해서는 탄핵소추가 있으니까 본인이 헌법소원을 제기하면서 이 조항에 대해서 효력정지 에 가처분 신청을 했어요 저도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안이 다른 것이 일단 첫 번째로 이진석 위원장은 본인이의 헌법소원을 제기하면서 본인이 그 조항을 정지시켜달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. 왜냐하면 본인이 봤을 때는 이 재판에 그 여러 명, 아홉 명에서 재판을 받을 권리보다 재판이 지연되는 게 본인한테 더 불이익하다고 본 거예요. 그래서 이진석 방통위원장은 사실은 그 효력이 정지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한 사람입니다. 그리고 그 결정문을 보면 그게 범용적인 결정이 아니에요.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탄핵소추랑 헌법소송 결정이 있을 때까지만 그 효력이 정지되는 겁니다. 그 조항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위헌결정을 한 적도 없고 전체적으로 한 적이 없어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진숙 그 방통위원장은 9월 3일부터 재판해왔고 거의 재판도 여러 번 열었거든요. 그분에 대한 지금 헌법재판소에서는 무조건 그대통령 탄핵수추부터 먼저 하겠다라고 하는데 이진숙 그 방통위원장에 대한 결정을 먼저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그 조항의 효력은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현재 대통령의 주장은 재판을 통해서 판단을 해봐야 되겠지만 이 야당의 탄핵수추 난발 특히 이진숙 위원장에 대해서 하루 만에 탄핵수추를 난발한 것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이 판단과 이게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진숙 위원장에 대한 그 판단을 먼저 해볼 여지가 있는 겁니다. 근데 이진숙 위원장이 요청했던 그 조항에 그 해당 사건에 그 정지 조항을 가지고 이거 일반적으로 해석해서 지금 재판도 열지 않았는데 대통령도 당연히 그 효력이 미친다. 대통령에 대한 탄핵수초에 대한 효력이 미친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법리적으로 잘 수긍이 안됩니다. 특히 당시에 이 이진숙 그 방통위원장에 대해서 이 7명이 심리한다는 규정을 효력정지를 할 때에도 그 당시에는 9명 전원이 결정을 한 거예요. 지금은 재판관이 6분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리고 나머지 3분에 대해서는 지금 구성을 채워야 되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이거를 섣부르게 먼저 변론 준비기를 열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 이 결과가 나왔을 때 어떻게 이거를 국민들을 납득시키고 순복시킬 수 있겠습니까? 대통령 민주적 정당성을 보장받아서, 직접적인 민주적 정당성을 보장받아서 선출된 사람이기 때문에, 만약에 이게 다수결로 대통령이 날리는 게 아니에요. 탄핵소추도 3분의 2. 헌법재판관도 3분의 2 이상이 결정을 하도록 그만큼 신중히 하라는 뜻이고 이 탄핵소추에 반대하는 소수의 국민들이라고 하더라도 그분, 그분들이 그 결정에 수긍할 수 있는 절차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이게 지금 6명이 심리 변론 가능하다고 라 판단 자체를 6명이 한다? 저는 이 자체로 문제가 있다고 라 생각이 들고요. 만약에 이준석 반통위원장 그 탄핵소추를 먼저 결정하라고 하면 그러면 그 효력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먼저 선입선출이 원칙인데 이준수 방통위원장 관련해서는 그런 결정을 안 하고 있고 그 결정에 있었던 효력정지 규정을 가지고 지금 대통령 측 변호인의 의견도 듣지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 변론을 진행을 해요? 저는 이거 법리적인 문제가 상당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헌법재판소에서는 그 헌법재판소법 23조에 대해서 23조 1항에 대해서 가처분 결정을 했습니다. 그거는 모든 그게 언제까지 효력이 되느냐는 거예요. 그게 연구하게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이진석 위원장에 한해서 그 사건의 재판이 선고될 때까지만 정지되는 것이잖아요. 그러니까 결정문에 보시면은 다 나와 있지만 23조 1항에 대한 위헌심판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23조 1항에 대한 그 위헌심판에 대한 가처분으로서 헌법재판소에서는 효력정지를 해놓은 것입니다. 그리고 그 효력 정지의 처분은 이진숙 그 탄핵 심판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건에 적용이 된다고 저희 재판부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네, 정리해 주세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재판부에서 다그 고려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 법제 판수입